자, 13번 문제 바로 들어갈게요. 둘째 항이 5고요. 그리고 귀납적 정의라고 하죠. AN과 AN 플러스 1 사이의 관계. 자, 딱 봐도 등차 수열이지? 뒤에 더하기 2는 공차고요. 그럼 첫째 항이 안 나오고 둘째 항 나왔죠? 그럼 공차가 D니까 둘째 항은 A 플러스 D, A 플러스 2. 그 첫째 항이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둘째 항이 5라는 거는 결국은 첫째 항이 3, 공차가 2. 얘가 D가 되는 거지? 그럼 첫째 항이 3이고 공차가 2니까 일단 AN은요, 이게 쓸까요? 2n 첫째 항이 3이니까 플러스 2. 이게 AN이고, 이제 물어보는 거는 요걸 물어봤어요. 일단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가 있고 점점점이 있으면은 점점점은 이제 식으로 보시면 안 돼요. 요 점점점이 있는 거를 간단하게 점점점이 없는 걸로 바꾸고 그 다음 계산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점점점이 있으면 여기서 답을 낼 수가 없어요. 점점점이 있는 거를 점점점이 없는 걸로 바꾸는 거예요. 일단 규칙을 발견해야지. 얘가 어떤 수열의 첫째 항인 거예요. 얘가 수열의 첫째 항, 얘가 둘째 항, 그 다음에 있는 게 셋째 항, 그 다음에 있는 게 뭐 19번째 항인가요? 정확히 말하면 여기 2부터 들어갔으니까 18번째죠. 18번째 항이 되는 건데, 일단 이런 문제는 시작할 때 뭔가 치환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죠? 1, 2분의 10A2, 1, 2, 3분의 10A3, 그 다음은 1, 2, 3, 4분의 10A4 이렇게 되겠지. 그쵸? 이거를 통째로 갖고 움직이긴 좀 그러니까 아예 자, 일반적으로요. 1 더하기, 정확히 1의 제곱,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해서 n의 제곱분의 여기가 2면 2, 3이면 3이니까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n의 제곱분의 10 곱하기 an 있지? 요거를 bn으로 치환을 해. 이렇게. 됐어요? 요거를 bn으로 치환하면 여기는 2의 제곱이니까 b2겠네. b2, b3, b4, 땡땡땡. 여기는 b19가 되겠지. 그러니까 일부러 이제 b1 요거 안 써준 거야. 실수 유발하는 거죠. 그래서 얘를 bn으로 치환하면 주어진 식은 뭐랑 같냐? 자, 시그마 k는 1부터 19까지. 일단 첫째 항부터 19번째 항까지 19개 더 해볼게요. BK라고 쓰고, 그러면 얘가 첫째 항부터, 얘는 둘째 항인데, 첫째 항부터 19번째 항까지 다 더한 거에서 빼기 B1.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1부터 19까지 이거를 BN이라고 했는데 BN이라고 놔도 점점점이 있잖아. 그쵸? 점점점이 있는 거를 점점점이 없는 걸로 바꾸라 그랬지? 그럼 1의 제곱부터 n의 제곱까지 하면 뭐였어? 공식이잖아요. 6분의 n, n 플러스 1, 그 다음에 2n 플러스 1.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an은 2n 플러스 1이었죠. 요 값이 2n 플러스 1 이렇게. 의도가 보이죠? 분모에 2n 플러스 1, 분자에 2n 플러스 1 이렇게 지워지는 거야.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6분의 n, n 플러스 1분의 10이니까 얘가 분모가 되고 얘가 분모가 되고 6 곱하기 10, 60이 분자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거는 n 곱하기인데 잠깐만요. 여기 n 대신에 k 들어갔으니까 k, k 플러스 1이지? k, k 플러스 1분의 60 마이너스 b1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b1은 n에다가 1 집어넣은 거니까 1 집어넣으면 여기에 1을 넣든 여기에 1을 넣든 여기에 1 집어넣으면 1의 제곱부터 1의 제곱까지인 거야. 1이에요, 1. 1분의 10a1이에요. 1분의 10a1. 그럼 a1은 3, 10 곱하기 3이니까 30이지? b1은 30이 되는 거야. 이렇게. 다시 첫째 항부터 19번째 항까지 더한 게 뭐냐면 여기 지금 2부터잖아요. 이게 지금 두 번째 항부터 합이란 말이야. 네, 두 번째 항부터 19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첫 번째 항부터 19번째 항까지 합을 더한 다음에 첫 번째 항을 뺐다. 이렇게 구한 거예요. 계산. 자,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 뭐야? 부분 분수죠? 곱하기 60 밖으로 빼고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60까지 쓰고 부분 분수 19까지죠? 19까지 쓰고 부분 분수 B에서 A 빼면 1 쓰지 말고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빼기 30. 요거 부분 분수 처리해서 계산해주면 이렇게 앞뒤로 없어지는 거 알지? 1분의 1, 2분의 1, 2분의 1, 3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래서 처음에 있는 거 한 개 남고 마지막에 있는 거 한 개 남을 테니까 마이너스 19 집어넣으면 20분의 1이죠? 이렇게 남고 빼기 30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분배할까요? 60, 그 다음 빼기 3, 60 빼기 3, 빼기 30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57인가요? 57 마이너스 30, 답은 27이 됨을 알 수가 있다. 이제 보기 중에 답은 3번이죠. 자, 일단 정리해 보시고 설명이 빨리 끝나가지고 바로 한 개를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 14번. 이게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자, 둘레의 길이가 24인 원 O가 있다. 둘레의 길이가 24인 원 O니까 일단 반지름은 파이 r 제곱이잖아요. 파이 r 제곱을 했을 때, 잠깐만, 둘레니까 2파이 r이죠? 2파이 r을 했을 때 24니까 조심해야 돼. R은 12가 아니고 파이분의 12 이렇게 말해야 돼. 반지름은 파이분의 10이에요. 그때 문제 보시면 호 AB, BC, CA의 길이가 3대 4대 5대 5래요.
이렇게 원이 있을 때 <coughs> 여기 A, A, B, B, C, C, A의 길이의 비가 3대 4대 5야. 그럼 A, B, 제일 짧아요. 3, 4니까 조금 더 길고 그 다음에 여기가 5니까 제일 길어. 약간 느낌이 이런 느낌이겠는데 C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3대 4대 5가 되는 거야. 그 호의 길이의 비가 3대 4대 5라는 거는 결국은 그 원주각이죠. 원주각도 되고 중심각도 되고 그 호의 중심각의 비가 3대 4대 5라는 말과 똑같은 거죠. 한 바퀴는 360이니까 360 곱하기 3, 4, 5죠? 3대 4대 5. 그 중에 3, 12, 36, 12 약분하면 30. 30 곱하기 3이니까 몇 도? 90도. 아, 호 AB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는 90도가 되고 똑같이 360, 요 10이지? 3대 4. 여기는 120이죠? 120이고 똑같이 4대 5. 여기는 150도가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호 AB의 중심각의 크기는 90도. 요렇게 들어가서 얘가 직각이 되는 거고, 그냥 BC. 요런 느낌인가요? 얘가 조금 벌어져야 되는 거지? 이 정도? 이렇게 갈까요? 네. 여기를 C로 잡고, 여기가 120도, 여기가 이제 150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반지름은 파이분의 120. 자, 그때 그 셋째 줄 보시면 삼각형 ABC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아, 삼각형 ABC까지 나오네요. 요거지? 삼각형 ABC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이제 문제가 뭐냐면 36분의 파이 제곱 S 마이너스 108 요거의 제곱의 값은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문제 풀 때 이렇게 나오면 뭔가 깔끔하게 지워지기 때문에 문제를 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풀어야겠지? 그러니까 파이 제곱 S 그러면은 분명히 S 구하는 상황에서 여기 분모에 파이 제곱이 있을 거예요. 파이 제곱 파이 제곱 없어지고 뭐 마이너스 108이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요. 아무튼 뭐가 간단하게 나오니까 이제 물어봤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풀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삼각형 ABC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 이거지. 지금 반지름의 길이만 파이분의 12인 걸 알고 있거든요. 여기죠. 요 반지름의 길이만 파이분의 12, 요거를 알고 있어. 그때 삼각형 ABC의 넓이 구하는 방법은 이제 의도가 보여요? 이게 ABC의 넓이를 구할 때 뭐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겠지. 그쵸? 이게 좀 중심각 이런 거 알려주고 반지름 알려주고 이런 것들을 괜히 말해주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할 때 쪼개가지고 이렇게 파랭이 보이냐? 삼각형 OAB의 넓이 플러스 삼각형 OBC, OBC의 넓이 플러스 삼각형 OCA의 넓이, 삼각형 OAB, OBC, OCA 이거 세 개로 쪼개서 구할 거다. 그래서 삼각형 OBC 먼저 보시면 지금 두 변의 길이하고 끼인각이 주어진 거죠? 세 개가 다 그렇지. 얘도 두 변의 길이하고 끼인각이 주어진 거고 두 변의 길이하고 끼인각이 주어진 거. 다 똑같네요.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파이분의 12의 제곱이겠네? 파이분의 12, 파이분의 12니까 이거의 제곱 곱하기 사인 90도니까 1 더하기 삼각형 OBC 2분의 1 곱하기 똑같죠? 두 변의 길이의 곱 파이분의 12, 파이분의 12 사인 120도는 사인 60도랑 똑같으니까 2분의 루트 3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 시간에 이거 사인 120도, 뭐 사인 150도 이런 것 때문에 머뭇거리면 안 돼. 그 다음 플러스 똑같이 2분의 1 곱하기 파이분의 12의 제곱 곱하기 사인 150도는 사인 30도랑 똑같은 거죠? 2분의 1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리해주면 2분의 1 그리고 파이 제곱분의 144 이걸로 묶이겠네요. 그렇죠? 2분의 1 곱하기 파이 제곱분의 2의 제곱 12의 제곱 144로 묶이고요. 1 더하기 여기는 2분의 루트 3이지. 2분의 루트 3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들어가겠는데, 그래서 2하고 144 약분되면은 파이의 제곱분의 72 이렇게 들어가고 1이랑 2분의 1 더하면은 2분의 3이죠? 2분의 3 더하기 2분의 루트 3 이렇게 들어가겠는데, 그치? 그래서 요거 2로 묶어내면서 2분의 1이죠? 2분의 1로 묶어내면서 70이랑 약분하면 파이의 제곱분의 36 곱하기 3 플러스 루트 3이 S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예상대로 문제가 이제 이거 물어보는 거였지. 예상대로 파이 제곱 S인데 S 안에 파이 제곱분의가 있잖아. 그쵸? 여기에다가 파이 제곱을 곱해주면은 파이 제곱, 파이 제곱 사라지고 주어진 식은요. 이렇게 들어가서 36분의 파이 제곱, 파이 제곱 사라지고 36만 분배해줘, 이렇게. 36 곱하기 3은 108 플러스 36 루트 4 6 루트 3 뒤에 마이너스 108 이렇게 되면서 깔끔하게 사라지죠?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는 거야. 됐어요? 루트 3의 제곱 답은 3이 되는 거고요. 보기 중에 답도 3번이 되는 거네요. 이렇게 정리해 봅시다.